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점수를 올려줄 이명호입니다. 자, 우리 2단원 배울 텐데요. 2단원은 개정전과 거의 흡사합니다. 예, 큰 변화가 없어요. 먼저 오늘 원자의 구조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원자는 중앙에 핵이란 게 있죠. 이게 핵이고요. 그 다음에 핵 주변에 전자가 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자 돌고 있는 궤도를 표시한 거예요. 자, 핵 속에는 플러스 전기를 띠는 알갱이가 있습니다. 자, 3개 정도를 그렸어요. 이 알갱이 이름이 양성자죠. 자, 다음에 핵 속에는 양성자 이외에도 전기를 띠지 않는 중성 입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4개 그렸어요. 이걸 중성자라고 하죠. 그래서 핵 속에 양성자와 중성자가 들어가 있다. 다음에 이 핵 주변에는 전자가 돌고 있는데 전자는 특정 궤도를 돌고 있죠. 자, 그 궤도를 표시한 겁니다. 첫 번째 궤도에 전자가 2개 놓여 있고요. 다음에 궤도를 하나 더 표시할게요. 두 번째 궤도에 전자가 또 하나 있는 이런 그림 되겠어요. 자, 이게 원자의 구조입니다. 자, 원자는 크게 핵과 전자로 구성됩니다. 핵과 전자. 자, 핵 속에는 또 뭐가 있었죠? 핵 안에는 플러스 전기를 띠는 양성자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전기를 띠지 않는 중성자가 있었다. 중성자. 이 양성자 때문에 핵은 플러스 전기를 띠죠. 다음에 이 전자는 마이너스 전기를 띠는 알갱이입니다. 그러면 플러스 전기와 마이너스 전기 사이에는 전기적 인력이 발생하죠. 그래서 이 전자는 핵에 구속되어 있는 이런 상태로 존재하는 겁니다. 자, 다음. 이 전자라는 아이는요, 입자이기 때문에 질량은 있으나 질량이 매우 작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화학에서는 질량을 거의 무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전자의 질량은 거의 무시한다. 없는 건 아니에요. 자, 무시한다. 자, 그렇다면 이 원자의 질량은 대부분 이 핵이 갖고 있겠죠. 네. 그래서 핵의 질량을 원자의 질량으로 우리가 간주를 합니다. 근데 핵 속에 양성자와 중성자라는 입자가 있어요. 근데 이 양성자 하나와 중성자 한 개의 질량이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양성자, 중성자를 구분하지 않고 이 개수로, 총합 개수로 질량을 나타내게 되죠. 그것을 질량수라고 부릅니다. 자, 다음에 이 양성자는 원자마다 이 개수가 다 달라요. 그래서 이 양성자를 원자 번호로 약속을 했습니다. 자, 주의사항은 이 전자수를 원자 번호로 약속한 게 아닙니다. 주의하세요. 자, 양성자 개수를 원자 번호로 잡았습니다. 자, 왜 전자수를 가지고 원자 번호로 잡지 않느냐면 이 전자는 이 구속력을 벗어나서 바깥으로 나갈 때도 있고 다음에 원자 속으로 들어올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들락날락거리기 때문에 전자수를 번호로 잡는다면 번호가 달라지는 현상이 생기겠죠. 자, 다음 지금까지 언급한 내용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원자 번호는요, 양성자 수다. 양성자 수. 이거 외워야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자, 원자마다 무게가 다른데요. 그걸 질량수로 표현합니다. 이 질량수는 양성자 숫자와 다음에 중성자 수를 더해서 표기한다. 따라서 개수를 더했기 때문에 이 질량수는 반드시 자연수겠죠. 예, 자연수로 나오고요. 이 질량수와 이제 원자량, 우리가 배웠던 원자량 값하고 비교하게 되면 숫자 크기는 거의 비슷합니다. 예, 같은 숫자는 아니에요. 이 원자량은 동위원소가 있기 때문에 사실 뒤에 소수점이 붙어요. 근데 우리가 편의상 소수점을 날리고 써왔죠. 그래서 자연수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 원자량은 유일하게 탄소만 자연수고요. 소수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질량수라는 것은 이 원자량과 크기가 거의 비슷한, 예, 자연수가 맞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요. 자, 세 번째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인 입자입니다. 전기적으로 중성인 입자. 그 이유가 이 양성자가 띠고 있는 플러스 전기의 합과 다음에 이 전자가 띠고 있는 총 마이너스 전기의 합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동일한 이유는요. 이 양성자 한 개가 갖고 있는 전하량 크기와 전자 한 개가 갖는 전하량 크기가 같습니다. 그런데 얘네들 개수마저도 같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전하량 총합과 마이너스 전하량 총합이 같기 때문에 이 원자는 전체적으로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원자는 전기를 띠지 않는 중성 입자예요. 그 이유 다시 정리해 볼게요. 자, 양성자 수와 다음에 전자 수는 반드시 개수가 같다. 원자일 때. 자, 근데 이 전자가 들락날락 거릴 수 있다고 했죠. 그 만약 전자가 나가버린다면 중성이 아니죠. 플러스 전하량이 상대적으로 더 셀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원자가 플러스 전기를 띠는 상태가 돼버려요. 그럴 때를 이온이라고 부릅니다. 양이온. 혹은 전자가 안으로 들어와서 마이너스 전기가 더 증가해버리면, 예, 그때는 음이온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중성인 입자는 원자. 그다음에 원자가 전기를 띌 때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고요? 예, 이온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원자는 이 숫자가 반드시 같다. 예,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에 자, 우리가 이 모형을 계속 그리기는 너무 귀찮습니다. 그래서 이 모형을 따로 표기하는 방법이 있죠. 간략하게 표기하는 방법. 일단 원소 기호를 적어요. 자, 원자 번호는 양성자 개수 3개니까 3번이죠. 리튬입니다. 그래서 모형 대신에 원소 기호 리튬 이렇게 썼습니다. 리튬. 자, 다음에 원자 번호 양성자 개수 이 3은요. 이 자리에다 씁니다. 3. 요렇게. 예, 원자 번호를 말하고요. 다음에 양성자 개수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이 질량수. 자, 질량수는 중성자 다음에 양성자 수를 모두 합하라고 했죠. 다 더하면 몇 개 나옵니까? 7 나오죠. 그 질량수를 여기다가 씁니다. 7. 예.
자, 다음. 이 전자수는 따로 표기해 줄 필요가 없죠. 전자 개수는 3개인데요. 예, 전기적으로 중성이니까 이 양성자 숫자와 동일하겠죠. 근데 만약에 이 리튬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플러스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 이것은 원자가 아니라 리튬 양이온을 말합니다. 양이온. 그럼 얘가 플러스 전기를 띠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전자 한 개가 밖으로 나갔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전자 마이너스 하나가 사라지게 되면 플러스 전하량이 마이너스 전하량보다 1만큼 더 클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게 플러스라고 표시가 되어 있으면 여기 1이라는 숫자가 생략이 되어 있어요. 전자 한 개 나갔다는 의미예요. 그때 양성자 개수는 3개니까 전자의 수는 몇 개죠? 예, 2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온이 된다 하더라도 이 원자 번호는 다음에 이 질량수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예, 다음. 이 7과 3의 차이를 구하면 뭐가 됩니까? 자, 4가 나오는데 이 4는 뭘 의미하죠? 예, 중성자 수를 말합니다. 따라서 중성자 수는 굳이 따로 표기 안 해도 되겠죠? 요 차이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요. 네. 자, 먼저 이 양성자 수는 원자 번호를 말하죠. 그래서 3번이니까 리튬, 원소기호 리튬 3번 썼습니다. 자, 17번. 자, 지금부터 이제 원자들의 번호를 외워줘야 됩니다. 17번은 염소예요. 그래서 Cl17 썼습니다. 다음 번호 모르겠고, 야, 6번입니다. 자, 6번은 탄소죠. 탄소 이렇게 썼습니다. 자, 다음 중성자 수요. 양성자 수와 중성자 수 이 두 가지 데이터를 더하면 질량수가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중성자 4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질량수 7이죠? 그럼 7 올렸습니다. 자, 다음에 두 개 더하면 35가 되네요. 그럼 질량수 35 이 자리에 쓰는 거죠. 자, 두 개 더해서 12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양성자 6개죠. 그럼 6번 역시 탄소네요. 다음에 더해서 14가 돼야 되는 거니까요. 요거는 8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질량수는 14. 여기 질량수는 12. 자, 이렇게 채웠습니다. 자, 여기 빈칸요. 더해서 1 나와야 되는 거니까 1이겠죠. 그럼 원자번호는 1번인데 수소를 말하는 겁니다. 수소. 자, 다음. 자, 이번에 이 양성자 수와 전자수 이 두 가지 데이터를 비교를 하게 되면, 두 데이터를 비교하면, 자, 이 데이터와 이 데이터를 비교하면 원자인지 이온인지 알 수 있죠. 자, 마이너스 개수보다 플러스 개수가 한 개 더 많습니다. 그러면 일가양이온. 원자 상태에서 전자 한 개가 나와버렸다는 뜻이죠. 다음에 요거 17, 18, 그죠? 마이너스가 한 개 더 많죠? 그러면 일가 음이온. 다음에 6개, 6개 같은 숫자면 원자입니다. 이온 표시 안 하고요. 다음에 6, 6 역시 원자네요.
다음 1, 0. 자, 플러스 한 개 더 많죠? 그러면 1가 양이온 이렇게 될 겁니다. 자, 다음 이 수소의 이 양이온을 보시면 중성자 수가 없죠. 중성자 수가 없죠. 그래서 양성자와 양성자 개수가 그대로 질량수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1입니다. 그래서 수소만 유일하게 이 숫자가 같은 숫자가 되죠. 일반적으로는 이제 위에 숫자가 좀 더 크죠. 그 다음에 이 수소 양이온을 잘 보시면 어떤 입자밖에 없나요? 저 양성자밖에 없죠. 그래서 수소 양이온은요, 이게 양성자와 같은 물질입니다. 양성자. 예, 수소 이온이 곧 양성자입니다. 자, 다음에 자, 요 두 데이터를 보면 둘 다 탄소인데요. 지금 이 질량수가 다르잖아요. 자, 같은 탄소인데 무게가 다른 원자들이 존재합니다. 이런 원자들을 동위원소라고 불러요. 그래서 요 데이터로부터 이 두 개의 탄소는 동위원소다 라는 사실 알아야 되겠습니다. 동위원소예요. 자, 동위원소의 정의를 보면은 양성자 수가 같아서 원자 번호는 같습니다. 그러면 같은 원소입니다. 근데 중성자 수가 달라서 질량수가 다른 원소를 말합니다. 질량수가 다르면 예, 무게가 다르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이 특징 중요해요. 동위원소는 원소의 종류가 같으므로 화학적 성질은 같다. 예, 중요합니다. 화학적인 성질은 같습니다. 자, 여기 지금 수소, 중수소, 삼중수소가 나와 있는데 얘들은 전부 수소의 성질을 갖는 건 맞습니다. 단 무게만 다르죠. 이 질량을 우리는 물리적 성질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질량이 다르다, 물리적 성질은 다르다. 예, 그래서 동위원소의 특징에 대해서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기억하세요. 화학적 성질은 같고 물리적 성질은 다르다. 자, 동위원소의 예, 수소를 가지고 모형을 만들었습니다. 자, 수소가 있고 중수소가 있고 삼중수소가 있어요. 모두 수소는 맞아요. 근데 이름이 다릅니다. 자, 수소는요, 양성자 수가 한 개죠. 1. 모든 수소가 양성자가 한 개씩 있습니다. 모형을 보세요. 한 개씩 있죠. 다음에 중성자 수는 다릅니다. 얘는 중성자가 없어요. 제로. 중성자 한 개 있죠? 다음에 두 개 있죠. 두 개. 자, 이렇게 중성자 숫자가 다르다 보니까 질량수가 다른 결과가 생기겠죠. 그럼 질량수 합하면요, 1, 2, 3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다음에 전자수요. 전자수는 지금 원자를 표현했죠. 따라서 이 양성자수와 모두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전자수는 1, 1, 1. 자, 바깥에 전자 한 개, 한 개, 한 개씩이죠. 자, 이것이 수소의 동위원소가 되겠습니다. 다음 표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소는 H, 중수소도 원소기호 H. 원소기호는 다 동일하고요. 번호 1번, 1번, 1번 다 똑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질량수 다르죠. 요거 1, 얘는 2, 얘는 3. 그러면 이 삼중수소 원자 한 개가 수소 원자 한 개보다 약 3배 더 무겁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평균 원자량 설명하겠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수소를 가지고 동위원소가 있다는 걸 알아봤죠. 근데 수소만 동위원소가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원자가 다 동위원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동위원소마다 질량수, 즉 원자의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원자량을 어떻게 정할까라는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그 동위원소의 각각의 원자량을 고려해서 우리는 평균 원자량을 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평균 원자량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이때 가장 조심할 사항은요, 자연계에 동위원소가 존재하는 비율이, 존재 비율이 달라요. 그래서 그 존재 비율을 감안해서 평균값을 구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방법 설명하겠습니다. 자, 염소 가지고 예를 들 텐데요. 이 염소가 원자번호는 17번입니다. 자, 다음에 질량수를 보면 35짜리와 37짜리 이렇게 자연계의 두 종류가 존재를 해요. 그러면 이 염소의 원자량이 35냐 37이냐, 자, 두 개를 평균을 내야 되겠죠. 그러면 산술적으로 평균을 내면요, 정중앙값이 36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근데 그 36은 평균 원자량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자연계에 이 35짜리 염소가 37짜리보다 약 3배 정도 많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발견 빈도를 감안했을 때, 무심코 염소 원자를 꽉 집었을 때요, 질량을 정중앙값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 자연 존재비는 질량비는 아니에요. 개수비입니다. 개수비. 얘가 한 개 발견될 때 얘 3배 더 많이 발견된다. 3개, 1개 이런 의미예요. 이걸 감안해서 평균을 내겠습니다. 그래서 평균값은 35에 가까워야 될까요? 37에 가까워야 될까요? 예, 35짜리가 훨씬 많으니까 평균값은 35에 가까운 숫자가 돼야 되겠죠. 자, 그걸 어떻게 계산하느냐? 자, 일단은 35와 다음에 37 두 가지 숫자를 씁니다. 여기에다가 발견 확률을 곱하세요. 자, 4개 중에 35짜리는 3개가 발견되죠. 그래서 발견될 확률 4분의 3 곱합니다. 자, 얘는 발견 확률 4분의 1을 곱합니다. 그리고는 이 숫자를 다 더하게 되면 이게 평균 원자량이 돼요. 이걸 계산하면 35.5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35.5가 염소의 평균 원자량이고, 평균 원자량이 곧 원자량이 되는 거예요. 자, 다른 방법 소개하겠습니다. 이거보다 좀 더 빨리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요. 수직선을 그려요. 수직선을 그린 다음에 양 끝점에다가 이 두 종류의 숫자를 씁니다. 35짜리가 있고 37짜리가 있죠.
우리가 평균을 구하려고 하는데 정중앙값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근데 존재 비율이 3대 1이기 때문에 자, 35에 가까운 평균을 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한 이 정도 되는 이 값을 말하는 거죠. 자, 이 위치를 어떻게 잡느냐? 존재 비율이 3대 1이면 자, 이걸 거꾸로요. 1대 3으로 내분하세요. 1대 3. 자, 1대 3의 비율로 내분되는 이 내분점 좌표를 알아내면 이것이 곧 평균 원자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2잖아요. 이걸 4등분 했으니까 요 한 칸은 0.5가 되겠죠. 그래서 요 좌표값은요, 35, 35.5. 그래서 이게 35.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값이 평균 원자량이다. 자, 근데 위에 이 수식을 보면 이것을 내분점 구하는 공식을 쓴 거예요. 그래서 원리는 동일합니다. 밑에 예제 풀어보죠. 자, 예제는요, 표는 자연계에 존재하는 브로민 동위원소를 나타낸 거고, 다음에 각 원소의 평균 원자량을 나타낸 거라. 자, 볼까요? 자연계에 79도 있고 81도 있네요. 네, 79, 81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근데 평균 원자량 이 숫자를 보니까 정중앙값이에요. 정중앙값이에요. 그죠? 자, 그렇다면 자연 존재비는 얼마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예, 중앙값이라면 요 수직선에서 정중앙값이 평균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자연 존재비는 1대1이죠? 예, 그래서 답은 1대1 되겠어요.